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기초연금 받으면서 일해도 될까요? 이 질문이에요. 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 이런 댓글이 올라왔어요. 저는 올해 육십칠 세인데 아직 건강하니까 일을 더 하고 싶어요. 그런데 일을 하면 기초연금을 못 받는다고 하던데 정말인가요? 아니면 줄어드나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기초연금 받으면서 일하는 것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일을 하셔도 기초연금을 계속 받을 수 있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다만 어떻게 계산되는지, 얼마까지 일할 수 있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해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기초연금 받으면서 일할 때의 모든 궁금증이 해결될 거예요. 실제 계산 방법부터 구체적인 사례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기초연금은 일을 한다고 해서 바로 없어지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오해하고 계세요. 일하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기초연금 수급 기준은 소득인정액이라는 걸로 계산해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혼자 사시는 분은 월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가 함께 사시는 분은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 핵심은 실제로 벌어들이는 돈이 아니라 공제를 해준 후에 금액으로 계산한다는 거예요. 근로소득이 있으면 먼저 백십만 원을 기본적으로 빼줘요. 그리고 거기서 삼십 퍼센트를 추가로 더 빼줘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박 할아버지가 월 이백만 원을 받으면서 일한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계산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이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을 빼면 구십만 원이 되죠. 그 다음에 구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를 더 빼요. 구십만 원의 삼십 퍼센트는 이십칠만 원이니까 구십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을 빼면 육십삼만 원이 나와요. 이렇게 해서 실제로 소득으로 인정되는 금액은 육십삼만 원이에요. 다른 소득이나 재산이 없다면 이 육십삼만 원이 소득 인정액이 되는 거죠. 단독 가구 기준인 이백이십팔만 원보다 훨씬 낮으니까 기초연금을 만액으로 받을 수 있어요. 월 이백만 원을 벌면서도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을 그대로 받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월 삼백만 원을 벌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삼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을 빼면 백구십만 원, 거기서 삼십 퍼센트인 오십칠만 원을 또 빼면 백삼십삼만 원이 소득평가액이 돼요. 이것도 이백이십팔만 원보다 낮으니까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김할머니는 육십구 세인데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월 백팔십만 원을 받고 일하고 계세요. 처음에는 일하면 기초연금 못 받는 줄 알았는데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계산해보니까 백팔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 빼고 칠십만 원에서 또 삼십 퍼센트인 이십일만 원을 빼면 실제 소득평가액은 사십구만 원밖에 안 돼요. 그래서 기초연금을 만액으로 받고 계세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모든 근로소득이 백십만 원 공제를 받는 건 아니에요. 일용 근로소득, 공공일자리 소득, 자활근로소득은 근로소득에서 제외돼요. 일용근로라는 건 하루하루 일당을 받고 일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건설 현장에서 하루 십만 원씩 받고 일하시는 분들이요. 이런 경우는 백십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없어요. 공공일자리 소득은 정부에서 제공하는 노인일자리 사업 같은 걸 말해요. 노인일자리 사업으로 월 삼십만 원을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것도 백십만 원 공제 대상이 아니에요. 자활근로소득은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자활센터에서 일하고 받는 소득을 말해요. 그럼 어떤 근로소득이 백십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있냐면 삼 개월 이상 계속해서 고용된 상시근로소득이에요. 회사에서 월급을 받거나 개인 사업자한테서 정기적으로 월급을 받는 경우요. 예를 들어서 경비, 청소, 식당 종업원, 매장 직원 같은 일을 삼 개월 이상 계속하면서 월급을 받으면 백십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이제 구체적으로 얼마까지 일할 수 있는지 계산해 볼게요. 다른 소득이나 재산이 전혀 없다고 가정하고 혼자 사시는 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소득 인정액이 이백이십팔만 원을 넘으면 안 되니까 역으로 계산해보면 이렇게 돼요. 근로소득 빼기 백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칠은 이백이십팔만 원. 이걸 계산하면 근로소득이 월 사백삼십오만 원 정도까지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이건 다른 소득이나 재산이 전혀 없을 때 얘기고 실제로는 재산의 소득 환산액도 더해지니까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부부가 함께 사시는 분들은 기준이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이니까 더 여유가 있어요. 부부 중 한 분이 일해서 월 육백만 원 이상을 벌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게 있어요. 기초연금에는 소득역전 방지 감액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기초연금을 받는 사람이 받지 않는 사람보다 총소득이 더 많아지면 그 차이만큼 기초연금을 줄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 할아버지는 소득인정액이 이백이십만 원이고 B 할아버지는 이백삼십만 원이라고 해보세요. A 할아버지는 기초연금을 받고 B 할아버지는 기준을 넘어서 못 받죠. 그런데 A 할아버지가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까지 받으면 총 이백오십사만 원이 되고 B 할아버지는 이백삼십만 원이에요. 이렇게 되면 기초연금을 받는 사람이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 A 할아버지의 기초연금을 조금 줄여서 총액이 B 할아버지보다 많아지지 않도록 조정해요. 하지만 이런 경우는 소득인정액이 기준에 아슬아슬하게 걸치는 경우에만 해당돼요. 이제 실제 사례들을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사례 일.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최할머니 칠십이 세.
편의점에서 월 백오십만 원을 받고 일하세요. 계산해보면 백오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을 빼면 사십만 원, 거기서 삼십 퍼센트인 십이만 원을 빼면 이십팔만 원이 소득평가액이에요. 다른 재산이 집 한 채뿐이라서 재산소득 환산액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기초연금을 만액으로 받으면서 일하고 계세요. 사례 이 아파트 경비로 일하시는 정할아버지 육십육 세. 월 이백이십만 원을 받고 경비 일을 해요. 이백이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 빼고 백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인 삼십삼만 원을 빼면 칠십칠만 원이 소득평가액이에요. 기초연금을 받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사례 삼 파트타임으로 일하시는 박할머니 육십팔 세. 카페에서 주 삼 일 하루 네 시간씩 일해서 월 팔십만 원을 받아요. 팔십만 원은 백십만 원보다 적으니까 팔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만 빼면 돼요. 팔십만 원의 삼십 퍼센트는 이십사만 원이니까 소득평가액은 오십육만 원이에요. 당연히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경우 기초연금 받으면서 일하는 게 가능해요. 그런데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사업소득은 계산이 달라요. 근로소득이 아니라 사업소득이면 백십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치킨집을 운영한다거나 부동산 임대업을 한다거나 하면 사업소득이 돼요. 이런 경우는 공제 없이 소득 전액이 소득평가액에 포함돼요. 둘째, 재산이 많으면 소득인정액이 올라가요. 아무리 근로소득 공제를 받아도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많으면 전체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넘을 수 있어요. 특히 금융재산이 이천만 원을 넘거나 부동산 가격이 높으면 주의해야 해요. 셋째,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면 추가로 고려할 점이 있어요. 국민연금 금액에 따라 기초연금이 조금씩 줄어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근로소득과는 별개의 문제예요. 그럼 기초연금 받으면서 일할 때 어떤 점들을 조심해야 할까요? 첫 번째, 소득 신고를 정확히 하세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면서 일을 시작하셨거나 소득이 변했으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꼭 신고하세요. 나중에 들키면 받은 돈을 다 돌려줘야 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삼 개월마다 확인 연락이 와요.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면 정기적으로 소득 변화가 있는지 확인 연락이 와요. 이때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세 번째, 계산이 복잡하면 상담을 받으세요. 본인 상황이 복잡하거나 확실하지 않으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천삼백오십오 번으로 전화해서 상담받으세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답해드릴게요. 퇴직금을 받으면 기초연금에 영향이 있나요? 퇴직금은 일시금이라서 기초연금 계산에 포함되지 않아요. 하지만 퇴직금을 은행에 저축하면 금융재산이 되니까 이천만 원을 넘으면 재산소득 환산액이 늘어날 수 있어요. 프리랜서로 일하면 어떻게 되나요? 프리랜서는 보통 사업소득으로 분류돼요.
그럼 백십만 원 공제를 받을 수 없고 소득 전액이 소득평가액에 포함돼요. 농사를 지으면 어떻게 되나요? 농업소득도 사업소득이에요. 하지만 농업소득은 계산이 좀 복잡해서 실제 소득보다 낮게 평가되는 경우가 많아요. 용돈 받는 것도 소득인가요? 자녀가 주는 용돈은 소득으로 보지 않아요. 하지만 정기적으로 많은 금액을 받으면 증여로 볼 수도 있으니까 너무 큰 금액은 피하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일하면서 기초연금 받을 때의 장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경제적 여유가 생겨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에 근로소득까지 더하면 생활이 훨씬 여유로워져요. 월 백오십만 원 벌면서 기초연금 받으면 총 백팔십사만 원이 되는 거죠. 둘째, 건강에도 좋아요. 적당한 일은 몸과 정신 건강에 도움이 돼요. 규칙적인 생활을 하게 되고 사람들과 만나면서 사회적 관계도 유지할 수 있어요. 셋째, 보람을 느낄 수 있어요. 나이 들어서도 사회에 기여하고 있다는 생각에 자존감이 높아져요. 넷째, 국민연금도 늘어날 수 있어요. 육십오 세 이후에도 일을 하면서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면 나중에 받는 국민연금이 더 늘어나요. 혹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본인 상황을 말씀해 주시면 개별적으로 답변드리겠습니다. 정리하면 기초연금 받으면서 일하는 것은 전혀 문제 없어요. 오히려 적극 권장드려요. 다만 소득 신고는 정확히 하시고 계산이 복잡하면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특히 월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벌면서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일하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는 잘못된 정보 때문에 일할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요. 다음 영상에서는 의료비 본인 부담 영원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의료비 걱정 없이 병원을 이용하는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시기 바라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안정되고 활기차시길 바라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하고 싶은 일 있으시면 당당하게 도전하세요. 시니어라이프였습니다.